1659년 음력 5월 4일 창덕궁 조선 제17대 왕 효종이 머리에 난 종기를 치료하기 위해 침을 맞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침을 놓던 의관의 손이 떨렸습니다. 순간 침구멍에서 검붉은 피가 솟아올랐고 아무리 지혈을 해도 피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날 왕은 과다출혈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조선 500년 동안 27명의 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27명의 평균 수명이 고작 47세 정도였다고 하죠. 그 나라에서 가장 좋은 음식을 먹고 최고의 의원들에게 치료를 받았던 왕들인데 왜 이렇게 일찍 세상을 떠난 걸까요? 왕들의 마지막 순간을 들여다보면 조선이라는 나라의 숨겨진 이야기가 보입니다. 오늘은 조선 왕들의 죽음을 크게 네 가지로 나누어서 살펴보겠습니다. 조선 왕들의 사망 원인 중 가장 많은 것이 바로 종기였습니다. 종기라고 하면 요즘은 별것 아닌 것처럼 느껴지시죠? 항생제 한 알이면 금방 나으니까요. 그런데 항생제가 없던 시절, 종기는 목숨을 앗아가는 무서운 병이었습니다. 대표적인 분이 제5대 왕 문종입니다. 문종은 세자 시절부터 등에 큰 종기를 달고 살았는데 그 크기가 무려 30cm에 달했다고 합니다. 당대 최고의 명예의 전순의가 침으로 고름을 짜냈는데 한 번에 나온 고름의 양이 두 서너 홉, 요즘 단위로 약 360m나 되었다고 하죠. 치료를 받은 뒤 의원은 옥체가 나아지고 있다고 보고했지만 문종은 갑자기 상태가 악화되어 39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일부 신하들은 종기에 해로운 꿩고기를 올린 것이 화근이었다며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제9대 성종 역시 종기의 희생자였습니다. 1494년 가을, 폐결핵과 천식 증세로 병석에 눕게 된 성종에게 등에도 배꼽 아래에도 종기가 생겼는데 이것이 급격히 악화되면서 38세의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죠. 그리고 제22대 정조 역시 말년에 종기에서 쏟아지는 고름 때문에 극심한 고통을 겪었습니다. 한여름 무더위 속에서 고름이 멈추지 않았지만 효종이 종기 치료 중 의료사고로 사망한 전례가 있었기에 제대로 된 외과적 치료를 받지 못했습니다. 결국 인삼탕에만 의지하다가 병세가 악화되어 세상을 떠났습니다. 한때 정순왕후와 심환지의 독살설이 제기되었으나 이후 정조가 심환지와 비밀 서찰을 주고받을 만큼 가까운 사이였다는 것이 밝혀지면서 독살론은 힘을 잃었습니다. 다음으로 오프닝에서 말씀드린 효종의 이야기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1658년 효종의 엉덩이에 종기가 났을 때 신각이라는 의관이 침을 놓아 깨끗이 치료한 적이 있었습니다.
신가기는 원래 무관 출신으로 평소 수전증이 있었지만 침술 실력만큼은 뛰어나기로 소문이 난 인물이었죠. 그래서 이듬해인 1659년 효종의 머리에 종기가 다시 났을 때에도 신가기가 불려왔습니다. 신가기는 종기의 독이 얼굴로 흘러내려 부스럼이 될 수 있으니 침을 놓아 나쁜 피를 빼야 한다고 진단했습니다. 그런데 함께 진료를 맡은 의관 유후성은 머리는 위험한 부위이니 경솔하게 침을 놓아서는 안 된다며 반대했죠. 결국 효종 본인이 침을 놓으라고 결정했습니다. 처음에는 고름과 검붉은 피가 나오면서 상태가 호전되는 듯했습니다. 그런데 피가 멈추지 않았습니다. 신가기의 침이 종기만이 아니라 그 아래 혈관까지 건드린 것이었죠. 다른 의관들이 필사적으로 지혈을 시도했지만 모두 실패했고 효종은 그날 과다출혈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향년 41세였습니다. 의료사고를 일으킨 신가기는 한 달 뒤 교수형에 처해졌습니다. 조선 역사에서 왕의 사망에 대해 어의가 극형을 받은 유일한 사례였습니다. 참고로 현대 법의학에서는 효종의 사망이 단순한 침술 실수가 아니라 오랜 당뇨병으로 인한 합병증으로 혈액 응고 기능에 문제가 있었을 가능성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독살 의혹에 휩싸인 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조선에서 가장 억울하게 세상을 떠난 왕은 단연 제6대 단종입니다. 삼촌인 수양대군에게 왕위를 빼앗긴 뒤 영월로 유배된 단종. 실록에는 장인 송현수와 숙부 금성대군의 죽음 소식을 듣고 스스로 목을 맸다고 기록되어 있지만 승정원 일기와 후대 기록들을 보면 사약을 내렸으나 단종이 거부하자 강제로 목숨을 빼앗은 것으로 보입니다. 17세의 어린 나이였습니다. 그리고 조선 역사에서 가장 오래 논쟁이 이어진 독살 의혹이 있습니다. 바로 제20대 경종의 죽음입니다. 숙종과 장희빈 사이에서 태어난 경종은 어릴 때부터 병약했고 왕위에 오른 뒤에도 병치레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1724년 음력 7월부터 경종은 학질 증세로 한 달 넘게 식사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병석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러던 8월 22일 조금 차도가 보이자 수라상에 게장과 생감이 올라왔고 경종은 오랜만에 밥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부터 극심한 복통과 설사가 시작되었고 5일 뒤인 8월 25일 경종은 결국 세상을 떠났습니다. 향년 37세. 문제는 그 뒤에 터졌습니다.
이복 동생인 왕세제 연잉군, 훗날의 영조가 게장과 감을 일부러 보내 경종을 독살했다는 소문이 퍼진 것이죠. 영조는 왕위에 오른 뒤 30년이 넘도록 이 의혹에 시달렸습니다. 소론 강경파 신치운은 영조 앞에서 대놓고 신은 경종이 돌아가신 해부터 게장을 먹지 않았으니 이것이 바로 저의 역심입니다 라고 말해 영조를 분통하게 만들기도 했죠. 하지만 현대 학계에서는 경종 독살설에 대해 대부분 부정적입니다. 경종은 이미 한 달 넘게 중병을 앓고 있었고 게장과 감이 음식 궁합만으로는 사람이 죽을 수 없다는 것이 현대의학의 판단입니다. 가장 유력한 사인은 오랜 설사로 인한 탈수와 전해질 불균형으로 추정됩니다. 조선 왕들의 죽음 가운데 역사적 파장이 가장 컸던 것은 단연 제26대 고종의 죽음입니다. 1919년 2월 21일 새벽 덕수궁 함녕전 68세의 고종이 갑자기 세상을 떠났습니다. 공식 발표된 사인은 뇌일혈, 그러니까 뇌출혈이었습니다. 그런데 평소 건강했던 고종이 식혜를 마신 지 30분도 안 되어 심한 경련을 일으키며 쓰러졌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시신을 염할 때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고종의 시신은 사망한 지 불과 이틀밖에 안 되었는데도 팔다리가 엄청나게 부풀어 한복 바지를 찢어서 벗겨야 했고 이가 모두 빠져 있었으며 혀가 닳아 없어져 있었다고 합니다. 목에서 복부까지 30cm가량의 검은 줄이 나 있었다는 증언도 있었죠. 당시 일제는 고종의 존재를 매우 부담스러워하고 있었습니다. 헤이그 밀사 사건 이후 강제로 퇴위당한 고종은 덕수궁에 유폐된 채로도 독립운동을 지원했고 해외 망명 계획까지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독립운동가 이회영은 고종을 베이징으로 망명시키기 위해 행궁을 준비하고 있었죠. 이런 정황 때문에 일제가 고종을 독살했다는 설이 전국적으로 퍼졌고 이것이 고종의 장례일인 3월 3일을 앞두고 3.1 만세운동을 촉발시킨 핵심 동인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다만 법의학적 관점에서는 고종의 시신이 사망 후 4일간 아무 조치 없이 방치되었기 때문에 급격한 부패가 진행되었을 가능성도 있다는 반론이 있습니다. 독살 여부는 아직까지 확정적으로 입증되지 않았지만 일제에게 고종이 정치적으로 위험한 존재였다는 사실만큼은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조선에서 오래 산 왕들은 어떤 비결이 있었을까요? 60세를 넘긴 왕은 27명 중 단 6명뿐이었습니다. 태조 74세, 정종 63세, 광해군 60세, 영조 83세, 고종 68세. 흥미로운 것은 이들의 공통점입니다.
대부분 어린 시절 세자로 책봉되지 않아 비교적 자유로운 생활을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특히 조선 최장수 왕인 영조는 어린 시절 궁밖 사가에서 자랐기 때문에 검약한 식사와 자유로운 운동이 가능했습니다. 74세 때 신하들이 피부가 청년 시절과 다름이 없습니다 라고 할 정도로 건강했다고 하죠. 반면 어릴 때부터 세자로 자라 하루 종일 공부와 정무에 매달렸던 왕들은 운동 부족과 과도한 영양 섭취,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며 일찍 세상을 떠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결국 조선 왕들의 죽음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은 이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 아무리 좋은 의원이 곁에 있어도 몸을 움직이지 않고 마음이 편치 않으면 건강을 지킬 수 없다는 것. 500년 전이나 지금이나 건강의 원리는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조선 왕들이 어떻게 세상을 떠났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종기 하나 때문에 목숨을 잃은 왕, 침 한 방에 과다출혈로 쓰러진 왕, 게장 한 그릇이 300년 논쟁을 불러온 왕까지. 왕이라는 자리가 결코 편안하기만 한 것은 아니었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